아이고, 잘 지내셨어요?
이거 사람이
이동욱이요. 예. 삼부토건 주주 있던.
모르세요.
모르세요? 이동욱. 삼부토건 주주.
네.
그렇게 주주가 주주님이 하도 많으시니까 뭐 난
이동욱 감사 후보 있다가 감, 아니, 감사 후보로 있었잖아요, 저요. 감사 후보. 모르세요? 아, 모르시는, 하시는 거 아니면 정정하신데?
지금 그런 건 난 몰라. 기, 기억이 없어.
네. 그, 그 회장님, 그
기억이 없어요?
난,
일정표에, 일정표에 그 김 교수라고 있었잖아요. 김 교수가 김영신인가요?
아유, 아유,
예. 아니,
회장님. 아, 아드님이시군요.
아, 예.
아유, 얘가 앉아있어.
그래요, 아, 그래요.
조동현 씨, 조동현 씨, 저
앉아서 얘기하시죠.
왜 그래?
알죠?
몰라요.
저 몰라요?
앉아서 얘기하시죠.
근데 왜 그러세요?
이동욱입니다, 이동욱. 아니, 제가, 예.
이러지 마세요.
왜 이러지 마시라고 그래.
네. 네.
뭘 이러지 마세요. 아니, 여쭤볼 말이 있어서 그래요. 주션 씨, 오래간만이에요. 이동욱이야. 예? 자, 르네상스 호텔 어떻게 빼돌렸어? 내가 끝까지 찾는다고 그랬죠?
인사드렸죠?
자, 르네상스 호텔, 어? 윤관이하고 해서, 어? 거기.
회장님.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